지금 은행 금리가 한 5%에서 6%로 굉장히 높아져 있거든요. 5%로 치면 1조에 대한 은행 금리만 500억이요. 원금 그대로 살아있고 이자만 500억이야. 1조라는 돈은 대체 어떤 돈일까? 그것만 해도 막 좀 상상이 안 되지 않아? 이자가 1년에 500억이면 그냥 한 달에 40억씩만 써도 480억밖에 안 돼서 500억 다 못 쓰거든. 원금은 그대로 있어. 이자만. 40억 쓰려면 하루에 1억 넘게 써야 돼. 그러면 그 돈을 쓰기 위해서 억지로 쓰기 싫은데 억지로 오늘 저 포르쉐 주황색 하나 지르고 억지로 그 다음날 아 진짜 사기 싫은데 1억 3천원은 최소한 써야 되니까 억지로 어쩔 수 없이 똑같은 거 깔별로 연두색 그 다음날 박아주세요. 억지로 맥라렌 저기 뭐 청록색으로 하나 사주세요. 이래야 돼. 그것도 하루 이틀이지 매일매일 그렇게 써야 된다니까. 나중에는 어떻게 지나가는 친구 있어 혹시 맥라렌 필요하십니까? 부가티 혹시 필요하세요? 이렇게 돼야 돼. 야, 1조만 해도 엄청난 숫자예요. 상상이 잘 안 되는 숫자거든요. 거기서부터 약간 띠용이야. 뭐요? <laughs> 약간 이렇게 돼요. 그쵸?